안녕하세요. 정세연 라이프 레시피 정라레입니다. 아, 오늘은요, 잠 때문에 조금이라도 고민이 있는 분이라면은 아, 정말 집중해 주세요. 여기 당신을 위한 수면 큐레이션의 저자이자 성신여자대학교에 재학 중이신 서수연 교수님을 오늘 모시고, 아, 재직 중이신 <laughs> 너무 어려 보이셔서
재학 중이 아니라 재직. 학생이라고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당신을 위한 수면 큐레이션의 저자이자 성신여자대학교에 재직 중이신 서수연 교수님을 오늘 모시고 말씀을 나눠볼 건데요. 아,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말 제가 개인적으로 좀 만나뵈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만나뵙게 돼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자님들께 한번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잠이 당신에 대해서 해주고 싶은 이야기들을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교수님께서 그 갤럭시 애플리케이션 중에 수면 코칭 프로그램도 개발을 하셨다고 제가 들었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책을 보면서 그 재밌었던 부분이 사람이 그 잠을 자는 패턴이 다 좀 다르잖아요. 동물에 빗대어서 <laughs> 유형을 나눠주셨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는데, 예민한 고슴도치형, 그리고 뭐 쫓기는 사슴형, 뭐 이런 그 수면 패턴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타입이 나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중에서 조금 한국인들이 좀 제일 많은 유형, 또 타입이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교수님.
네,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동물 유형은 경비병 황제 펭귄형인데요. 네, 펭귄형.
펭귄형, 뭘까요?
평소에 수면에는 크게 문제는 없지만 늘상 피곤하고 긴장도가 높아서 일어나면 좀 숙면을 취하지 못했다고 느끼는 이런 분들입니다.
좀 긴장을 잘 하시는 분들, 그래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이 우리나라에 제일 많다는 말인가요?
맞습니다. 네. 네, 그 펭귄 같은 경우에는 경비를 서는 펭귄들이 있어요. 그래서 돌아가면서 그거를 하고 있는데 늘상 좀 경계를 해야 되는 이런 포지션에 있다 보니까 이제 잠을 좀 토막잠을 자기도 하고 긴장도가 높습니다.
그러면은 이런 펭귄 유형이신 분들은 전 세계적으로 한 몇 퍼센트나 될까요?
아마 우리나라도 유사할 것 같기는 한데요. 한 삼분의 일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이나 현대인들이 정말 많은 긴장과 스트레스 속에서 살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거 들어보니까 또 제 얘기하는 것 같은데 <laughs> 또 다른 유형이 있을까요?
네, 또 이제 햇볕을 싫어하는 두더지형이라는 아, 유형이 있는데요. 그래서 뭔가 늦게 자는 것을 선호하고 늦게 일어나는 것을 이제 좋아하는 이런 분들인데, 한번 자면 뭐 쭉 주무시기는 하지만 약간 사회가 돌아가는 일상적인 낮과 밤을 잘 지키지 않는 이런 분들을 햇볕이 싫어하는 두더지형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두더지들은 사람처럼 한 여덟 시간 정도 자기는 하거든요. 근데 대신에 야행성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늦게 자고 늦게 일어나는, 그래서 뭐 예술인이라든지 좀 본인의 생활을 자유롭게 활용할 수 있는 그런 프리랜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야행성이신 분들이 경우가 많습니다.
교수님은 혹시 어디에 속하는 것 같으세요?
저는 걱정 없는 사자형인 것 같아요.
아, 그래.
잠을 좀 잘 자는 편이거든요.
어, 제일 좋은 거 아닌가?
<laughs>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사람마다 또 잠자는 패턴이 다르고 유형을 나눠볼 수 있다는 게 되게 좀 재밌었는데, 그러면 또 그 유형에 따라서 뭔가 좀 잠을 잘 자기 위한 어떤 솔루션이랄까? 그런 것도 이제 조금씩 좀 다를 수가 있겠죠.
책의 제목이 당신을 위한 수면 큐레이션이잖아요. 특정한 어떤 유형에 따라서 이제 또 실천을 할 수 있는 솔루션을 좀 여러 가지, 어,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좋은 것 같아요. 뭔가 맞춤으로 좀 얘기를 해주시는 느낌이 들어서. 근데 이제 저희가 조금 깊게 가기 전에 왜 굉장히 피곤할 때 있잖아요. 아, 사람이 피곤하면은 그냥 바로 쓰러져서 자야 될 것 같은데 왜 피곤하면 더 잠이 안 오는지 그 이유가 뭘까요?
수면에서는 이제 졸림과 피곤에 대한 구분을 좀 두는 편이에요. 그래서 졸립다는 것은 이제 뭔가 눈꺼풀이 무거워지고 굉장히 지루한 상황에서는 고개가 떨궈지면서 쉽게 침대에 누우면 잠을 잘 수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한다면, 피곤한 것은 뭔가 몸에 에너지는 없고 기운 없고 좀 무기력한 상태이긴 하지만 머릿속에 잡념이 많이 돌아가고 있어서 뭐 보통 생각의 꼬리에 꼬리를 문다 뭐 이런 식의 표현을 많이 하는데, 이제 그런 잡념들로 인해서 침대에 누우면 쉽게 잠을 잘 수 없는 어떤 긴장된 상태를 우리가 보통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 두 가지 상태를 잘 구분을 하지 못하세요. 그래서 졸릴 때도 침대에 들어가고 피곤할 때도 침대에 들어가고 두 상태 다 이제 뭔가 휴식이 필요한 것은 맞지만 피곤한 상태에서는 침대에 들어가면 쉽게 잠들지 못하기 때문에 이때는 이제 오히려 좀 어느 정도 이완된 어떤 활동들을 거친 뒤에 침대에 들어가는 것이 좀 잠을 유도하기에 훨씬 더 좋습니다.
시간이 아까워서 잠을 잘 못, 안 자는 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일 수도 있는데, 잠을 우리가 잘 안 자고 못 자고 줄이면 어떻게 되나요?
어, 잠을 이제 적게 자면요, 동물 실험 같은 거를 살펴보면요, 이제 잠을 한숨도 안 재운 동물들은 대부분 다 전원 사망을 하게 되는 것을 봤을 때 이제 우리의 생명 유지를 위해서는 잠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데요. 굉장히 재밌는 실험이 있어요. 이십사 시간 동안 잠을 안 재운 사람들과 술을 만취한 사람들을 비교를 해봤더니 이제 이십사 시간 동안 잠을 안 잔 사람들은요, 그 혈중 알코올 농도가 한 점 일과 동일한 정도의 수행을 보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게 보통 점 영팔로 운전을 하면 이제 음주운전에 걸리거든요.
어, 그게 무슨 말인가요?
그러니까 점 일은 그거보다 높은 거니까 이제 아무래도 좀 만취 상태에서 일상생활을 한다고 생각을 하면 매우 위험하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러니까 마치 술에 취한 것처럼 정신이 몽롱하다는 그런 말씀이신 거죠?
그렇죠. 네, 굉장히 멍하고 사고를 낼 수도 있고. 네, 그래서 잠을 안 자면 뭐 어떤 사고나 아니면 어떤 여러 가지 중요한 인지기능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요. 뭐 그 이외에도 우리의 신체 건강에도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뭐 심혈관 질환이라든지 아니면 대사증후군과 같은 여러 가지의 질환에도 취약해질 수밖에 없고, 요즘에 가장 핫한 분야가 이제 치매와 관련된 부분인데요. 잠 못 자면 어, 치매 걸릴 확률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증가를 합니다.
근데 이제, 이제 긴장도도 긴장도인데 하루의 일과가 굉장히 좀 뭐 안 좋은 일이 있었다거나 뭐 굉장히 우울했다거나 아니면 외로웠다거나 뭐 어떤 좀 부정적인 그런 감정들이 쌓여 있을 때도 잠들기가 역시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어, 너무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이제 우리의 낮과 밤은 연결이 되어 있죠. 그래서 낮에 기분 나쁜 일이 있으면 또 밤에 뭐 그런 것들이 악몽이나 이런 걸 통해서 나타나기도 하고 우리가 잠을 잘 못 자게 방해를 하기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나의 낮과 밤 사이에 어떤 장벽 같은 거를 좀 만들어주는 그런 의도적인 의식이 있는 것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뭐 그건 사람마다 뭐 하는 활동들이 다 다르기는 하겠지만 뭐 어떤 분들은 뭐 명상하시는 분들도 있고 기도하시는 분들도 있고 어떤 분들은 뭐 물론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지만 본인만의 목표가 없는 좀 편안한 활동들을 스스로 개발을 해서 어, 그런 것들을 실천을 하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됩니다.
이 책에서 또 되게 와닿았던 게 <laughs> 당신을 어떻게든 재우고야 말겠다는 일념으로 이 책을 <laughs> 쓰셨다고 그랬거든요. 수면장애가 좀 있는 경우에 뭔가 좀 잠을 좀 잘 들 수 있는 방법들, 그런 걸 조금 요약해서 알려주시면 뭐가 있을까요?
어, 첫 번째는요, 이제 수면을 좀 예열하는 시간을 반드시 가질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리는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수면이 어떤 스위치를 어, 켜놓은 상태에서 바로 끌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이런 라이트 스위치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제 그래서 이제 뭐 어떤 작업을 하다가 바로 침대에 들어가면 금방 잠을 잘 수 있다고 생각을 많이들 하시는데, 이제 솔직히 잠은 약간 이렇게 조도를 낮추는, 서서히 낮추는 그런 과정에 의해서 보통 잠이 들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뭔가 충분히 어떤 긴장도를 낮추고 잠을 잘 수 있는 어떤 편안한 상태를 만들어 주어야지만 어느 정도 잠을 잘 수 있게 되는데, 그런 예열하는 과정을 충분히 가지지 못하면 많은 경우는 이미 긴장된 상태에서 침대에 들어가서 이렇게 뒤척이는 시간을 많이 가지는 문제가 있고요. 또 두 번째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많은 분들이 휴대, 요즘 스마트폰이 있어서 침대 옆에 놓고 주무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근데 이게 시계를 계속 보다가 자면 어, 시간을 계속 의식을 하게 돼갖고 결국에는 뭐 같은 시간에 계속 깨, 깬다든지 혹은 자다가 일어나서 계속 시계를 확인하면서 어, 나 잘 시간이 뭐 세 시간밖에 안 남았네 뭐 이런 식으로 의식을 하게 되기 때문에 잠이 계속 방해가 됩니다. 그래서 시간을 전혀 보지 않고 주무실 것을 추천해 드려요. 알람으로만 휴대폰을 사용을 하고 그 이외에 이제 어떤 시간 단서 같은 것들은 치워주시면 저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좀 쉽게 우리가 잠들 수 있는 원리 같은 게 있을까요?
우리가 체중 감량을 하려고 한다면 이제 적게 먹고 많이 움직여야 된다는 이런 간명한 원리가 있잖아요. 그런 것들과 마찬가지로 수면의 과학, 수면의 원리에 대해서 잘 이해를 한다면 잠을 좀 더 잘 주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세 가지 원리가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런 요약 좋아해요.
첫 번, 네.
<laughs>
첫 번째는 이제 수면 욕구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제 약간 우리 식욕을 생각한다면 오랫동안 안 먹어야지만 배가 고픈 것처럼 충분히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서 이제 내가 밤이 되면 그 욕구가 올라가서 잠을 잘 수 있는 이 첫 번째 원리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낮잠을 너무 밤 시간에 가깝게 자면 잠을 잘 수 없는 것도 이런 원리에 의해서입니다.
시장이 반찬이다 이런 거하고 또 비슷한 맥락이네요.
그렇다고 해서 밤을 새서 잠을 자거나 이런 것도 또 성립하진 않습니다. 그게 두 번째 원리 때문인데요. 이제 두 번째 원리는 우리의 일주기 리듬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십사 시간 동안 우리의 내재된 어떤 생체 리듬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요. 우리가 충분히 각성을 하거나 각성 신호를 낮추거나 이런 리듬이 이십사 시간 동안 돌아가는데, 이제 이런 리듬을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이상적으로 잠을 잘 수 있는 수면 구간이 있어요. 그게 보통의 사람들은 저녁 열 시부터 열두 시 사이의 구간을 이제 보통은 우리가 가장 이상적인 수면 구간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생체 리듬이 그때 이제 조금 약간 약해지는 이런 시기가 되고, 또 밤이 되면 수면 욕구가 충분히 올라갔기 때문에 이 구간이 되면 보통 많은 분들이 어, 잘 잘 수 있게 됩니다. 네.
아, 생체 리듬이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뭐 생체 리듬이 뭘까요? 이게 그냥 뭐 해가 뜨면은 이제 몸이 약간 각성되고 또 해가 지면은 이렇게 약간 이제 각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리듬을 말, 말하는 걸까요?
네, 네. 근데 그게 이제 이십사 시간 정도의 주기로 돌아가기도 하고요. 또 우리가 이제 일상생활에서 이십사 시간 동안, 동안 돌아가는 사회랑은 좀 별개로 돌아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음. 재밌는 실험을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천구백삼십 년도에 이제 만약에 세상이 돌아가는 것과는 무관하게 햇볕을 하나도 받지 않고 시계를 보지 않았을 때 이제 우리는 언제 잠을 자고 언제 일어날까가 굉장히 궁금했던 학자가 있었는데요.
어, 이거 흥미로운데요.
네, 이제 교수님이 안타깝게도 자기 대학원생을 데리고 이제 동굴에 가서 네, 직접 삼십 일 동안 잠을 잔 이런, 어, 실험이 있었습니다.
네. 직, 직접
좀 불쌍하, 대학원생 불쌍하죠?
어, 그 대학원생분 무슨 죄?
<laughs> 대학원생 죄가 없는데요, 그죠? <laughs> 그래서 들어갔더니 굉장히 신기하게도 그냥 얼추 세상이 돌아가는 것과 비슷하게 비슷한 시기에 잠을 자고 일어났다는 것을 봤을 때 우리 안에는 내재되어 있는 어떤 생체 리듬이 있다는 것을 발견을 했고요. 세 번째 원리는요, 우리의 수면 시스템과는 별도로 우리가 이제 위협을 감지를 하게 되면 우리의 수면 시스템을 눌러버립니다. 예를 들어 전쟁이 나면 자고 있으면 안 되잖아요. 빨리 도망가서 우리가 살아야 되는데 충분히 마음이 편하고 위협이 우리 일상에서 없다는 느낌을 받아야지만 잠을 잘 잘 수가 있어요. 요약을 해보면요.
그쵸, 요약을 해보면
네, 크게 세 가지의 조건이 중요한데요. 첫 번째는 충분히 깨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적절한 타이밍에 내가 아무 때나 누우면 안 되고 피곤하다고, 어, 내 몸이 이제 신호를 낮출, 각성의 신호를 낮출 때 적절한 생체 리듬 타이밍에 잠을 자야 되고, 세 번째는 이제 마음이 편안해야 되는 이 세 가지 조건만 잘 기억해 주시면 잠을 잘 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명쾌하게 딱 정리를 해주셨는데 그 마지막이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laughs> 이런 것들을 좀 이렇게 명심하고 노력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오늘 교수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한데요. 오늘 이제 교수님이 이제 강의해 주신 이 내용 중에서 저희가 퀴즈를 이제 하나 조금 내주시면 퀴즈를 맞추신 분들을 이제 선정을 해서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 동물 유형이 여덟 개가 있는데요. 그 여덟 개 중에서 이제 가장 잠을 못 자는 동물이 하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제가 보기를 드릴게요. 네, A, 피곤에 찌든 상어형이 있고요. B, 걱정이 없는 사자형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C, 어, 날아다니는 불나방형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어, 하나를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너무 어려웠나요? 힌트를 하나 주시죠.
힌트는 어, 저는 그 조스바 아이스크림을 굉장히 개인적으로 <laughs> 좋아해서 예.
네. 아, 그렇군요. 왜, 왜 조스바일까요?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 지금 이제 이 세 가지 답 중에 정답이 있는데요. 여러분 너무 쉽죠? 답 달아주시고 저희가 영상 아래 더보기란하고 고정 댓글에 이벤트 신청하는 방법 자세하게 좀 남겨드릴 테니까 참고하셔서 응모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교수님 오늘 진짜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꼭 한번 다시 좀 모시고 얘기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을 저희가 좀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